안녕하세요, 아키입니다. 제가 십일월 동안은 계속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월말이 돼서 감기가 너무 심해져서 한 일주일 정도 고생을 하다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보면 아시겠지만 오늘 저는 셀프 탈색을 할 겁니다. 왜냐면 뿌리가 이만큼 자랐거든요. 뿌리 탈색은 좀 뿌리를 길러서 한다고 해도 두 달에 한 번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목소리가 너무 작을까봐 걱정이 되는데 뿌리 탈색이 한 번만 가지고는 안 되겠지만 오늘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오늘 뿌리 탈색이 잘 된다면 염색까지 어떻게 한 번에 해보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새벽인데 그러면 저는 뭔가 밤을 새워서 머리를 하게 되겠죠? 아무튼 그래서 일단 저는 얼굴과 목에 선크림을 좀 발라준 상태고 피어싱을 다 빼고 왔어요. 그리고 제가 사용할 약은 웰라 블론더와 웰록손 산화제 구 퍼센트고요. 도구는 뭐 원래 있던 볼과 빗, 라텍스 장갑, 그리고 집게 네 개 정도를 가지고 뿌리 탈색을 열심히 한 다음에 돌아와서 진행되는 상황에 대해서 영상을 계속 찍어보는 걸로 할게요. 왜냐면 제가 약을 도포하는 장면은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거울 보고 혼자 하는 것만 해도 힘들어서, 아, 지금 약을 도포하고 쓸 비닐을 빠뜨리고 안 가져왔는데 비닐도 추가로 가져온 다음에 열심히 약을 도포하고 돌아올게요. 제가 아직 감기가 다 나은 게 아니라서 목소리에 맥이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 모르겠네요. 네, 한 시간 넘게 약을 도포하고 왔는데요. 약을 바르기 전에 두피에 에센스를 바른 상태긴 했지만 엄청 따갑네요. 지금 정신이 없어서 조명 켜는 것도 까먹었는데 하, 뿌리 탈색 한 번 가지고는 택도 없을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뭔가 이번에는 저번보다 좀 잘 못한 것 같아요. 그래도 할 수 없죠. 뭐 저는 뭐 이대로 조금 더 참아보다가 머리를 감고 나서 아마 추가로 뿌리 탈색을 해야 할 거예요. 이게 아무리 셀프여도 한번 머리를 하면 다섯 시간 정도 그냥 가는 건 일도 아닌 것 같은데 저는 또 왜 새벽에 이 일을 벌려서 잠을 포기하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. 그럼 뭐 뿌리 탈색 한번 더 하고 보죠. 네, 어찌어찌 돌아왔는데요. 누가 봐도 택도 없는 상태죠. 제 머리카락 뿌리 색깔이 지금 어떠냐면 <laughs> 이 정도인데요. 예전에 뿌리 탈색을 처음 했을 때보다 훨씬 노랗죠. 이게 계절이 추운 계절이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일단 방치 시간이 예전보다 훨씬 짧았어요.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두 번째 뿌리 탈색을 하려다가 실패한 상태거든요. 왜 그러냐면 탈색이 몸 상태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약을 도포하다가 이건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냥 씻으러 갔어요. 진짜 벌써 탈색을 여러 번 해보긴 했지만 이번엔 정말 최악으로 아팠어요. 정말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파서 염색은커녕 지금 상태 이상으로 색을 빼는 것도 무리였는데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결과는 썩 마음에 들지 않게 나오고 그런 상태가 됐어요. 그래도 긍정을 해보자면 컬러가 반쯤은 빠져있는 거라서 다음에 할 때는 상대적으로 수월할 것 같긴 한데 지금 탈색 상태가 이 부분은 노랗고 예전에 뿌리였던 부분은 또 약이 겹쳐 발라져서 엄청 밝은 <laughs> 상태가 되어 있는데 머리 끝으로 가면 노란기가 더 올라와 있는 균일하지 않은 상태죠. 그래서 다음 뿌리 탈색을 하면 컬러를 적당하게 맞출 수 있을까가 걱정인데 지금 남은 탈색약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일단은 추가 구매 없이 있는 걸 털어서 해볼 생각이라 지금은 두피가 너무 아파서 못하고 며칠 쉬었다가 마저 뿌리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할 거예요. 오늘은 비록 공개하지 못했지만 미리 사놓은 매니큐어가 있어서 저지를 색깔은 다 정해져 있는데 일단 지금은 제 머리 <laughs> 일단 지금은 제 머리 뿌리가 너무 노릇노릇해요. 뭔가 빨리 뿌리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하고 싶어서 감기가 다 낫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를 하긴 했는데 쓴 시간에 비해서 효과는 보지 못했다는 점. 오늘의 아쉬움이겠고 뭔가 반쯤은 실패인 영상이지만 그래서 엄청 짧은 영상이 나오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른 영상에서 봐요.